까비. 이 스킬 돌거요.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게 상대 올라프고 다리우스 대 올라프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올라프 장인인 것 같던데 닉네임이 설원 특공대 올라프거든요. 설원 특공대 올라프. 뭐야.
내 손에 죽어라.
오케이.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이겼다.
퍼스트 블러드.
한 번 피하면 이겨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올라프 상대할 때 올라프 도끼 한 번 피하면 이긴다고. 정확하죠? 정확해. 딱 한 번만 피하면 네, 이겨. 근데 이거 지금 저는 텔이 아니기 때문에 이득까지는 아니죠. 엄청난 이득까지는 아니죠. 이득은 이득인데 그 이유가 중요해. 나 이랩 찍었으니까 앞으로 나오고
도망쳐라, 약해.
올라프 상대로 도끼 한번 못 피하면 집니다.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이것도 이기죠. 어? 이게 왜 안 맞았지? 어, 뭐지?
적을
내가 이 Q스킬을 돌리고 나서 플래시를 썼나 본데? 맞지? 맞는 각이었거든요? 맞는 각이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안 맞은 걸 보아하니까 Q스킬이 써지고 나서 플래시가 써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이건 제가 이기죠. 여기서 킬각인 이유가 일단 올라프가 도끼가 빠졌고 올라프의 그 피읍 W도 빠졌죠. 스킬이 4개인데 일단 궁은 안 찍었고 스킬이 3개인 상황에서 스킬 3개 중에 2개가 빠지면 스킬 다 있는 내가 무조건 이기지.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블클 가고일 다리우스 한번 해볼게요. 해달라는 분들도 많았고 이제 좋다는 평도 많기 때문에 블클에다가 죽무에다가 가고일, 블클
길을 내라.
처치했습니다.
죽무 가고일. 이 템트리가 근데 사이드 스플릿용 템트리가 아니라 거의 이제 한타용 템트리라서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사이드 스플릿 운영보다 이제 한타 쪽으로 바꿔야 돼. 한타용 템트리고 이 템트리가 좋은 점은 딱 그거예요.
적을
완성템이 코어템이 빠르다는 점. 가격이 비교적 싼 템트리라서 코어템이 빨리 나와요.
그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그래서 이제 빠르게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는 그런 템트리지. 하지만 뒷심이 부족하다는 거.
뒤가 좀 부족해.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그냥 한 대씩 맞아라. 똑같이 유착 키고 도망가니까 개웃기네. 일단 킬각인 이제 근거가 뭐냐면 진짜 간단해요. 5렙 대 6렙. 올라프는 5렙이고 다리우스는 6렙이니까 일단 집 가면은 그 탐식의 망치가 나오고 올라프는 이제 좀 많이 망했죠.
놓치지 않는다.
죽기도 죽었고 빅웨이브도 놓쳐버려가지고. 하지만 올라프는 6레벨 이후에 일단 저지불가 궁을 키고 나서 도끼를 이제 다리우스 다 맞추면은 다리우스가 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그래서 안전하면 안 돼. 이게 아니라면 안 돼요. 되게 열심히 해야 돼. 올라프 상대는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블클은 저는 이제 잘 안 가죠. 워낙 트포를 좋아하기 때문에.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트포가 그리고 사실상 진짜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다리우스랑 잘 맞는 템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는 이제 템트리, 실험용 템트리죠. 블클, 죽무, 가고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클이 가격이 싸가지고 엄청 빨리 나와요, 진짜. 이제 곧 나오죠. 여기서 상황 보고 초시계 하나 사던가 아니면 죽무를 빠르게 이제 올리던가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선택하면 될 듯? 혼자 잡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뭐야? 이거를 키를 나려주네. 세주아니님 덕분에 블클 나왔고요. 일단 블클 돈은 됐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팀이 너무 유리해가지고 이거는
압도적인 힘으로
뭐 한타 하기도 전에 게임 끝나겠다. 너무 유리하네. 오케이.
내 손에 죽어라.
근접 상황에서는 계속해 플래시로 맞춰줘야죠.
전장의 지배자.
근데 올라프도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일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진짜 정확하죠. 궁 키고 달려들면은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이거 못한다니까? 까비. 이 스킬 돌거요. 이 스킬 Q스킬 콤보는 굉장히 좋죠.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샤코가 오긴 하는데 올라프 노궁이긴 해. 야, 집 가자.
아군이
안전하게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는 중무 가야겠죠? 중무 돈이 이제 딱 나왔으니까. 중무 돈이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중무 템트리 바로 갈게요. 신발도 사야 되긴 하는데 일단 저는 이제 신발보다는 그 코어템 위주로 갈게요. 왜 top에서 굳이 동선을 쓰고 있지? 이거 전령 먹어야 되는데. 여기다 내절하는 거 보니까 좀 비벼지겠구만 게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뭐야, 플래시 없네? 플래시 없으면 죽어야죠. 야, bottom이 9death 했는데 미드가 쌍욕할 수도 있지. 14분에 9death인데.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전장의
실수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저는 제 구간에도 마스터 구간에도 부캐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챌린저 금마 마스터 한 300점 이상인 사람들이 부캐 키우는 사람 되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랑 게임 하면은 솔직히 감정적으로 생각하면 좀 짱나긴 하지. 부캐 만났으니까 아, 부캐 듀오네.
멈추지 않는다.
근데 딱 거기까지야. 그냥 내가 아, 부캐 듀오 만나가지고 졌네, 아, 개짜증나네, 아, 이 사람한테 뭐라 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 잘하시네, 잘하네, 아, 좀 짱나긴 하네. 그래도 딱 이 정도까지인데 그냥 난 좀 그렇게 막
도망쳐라, 이놈.
아군이
싫어하진 않아. top에서 만나면. 그러니까 부캐인 top을 만나면 그 사람들을 솔직히 말해서 언제 만나보겠어. 티어를 엄청 올리는 거 아닌 이상은 못 만난 말이야.
실수하지 마라.
그래서 하면은 다르단 말이야. 확실히 확실히 달라. 그거를 인정하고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피드백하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그러거든요. 많이 있어. 다이아 1이랑 마스터 구간이 진짜 부캐가 많아요. 이거는 이제 지려고 해도 못 질 것 같은데 서리는 안 치시네. 맞아요. 부캐면, 그리고 부캐 상대로 이기면은 되게 더 좋다. <laughs> 이 템트리 순서는 블클 죽무 가고일이에요. 블클 가고 가고일, 아, 죽무 가고 가고일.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네, 템트리 자체가.
녹서.
아, 이거 뭐 거의 오픈이네.